앞에서 의미 있는 다양한 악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타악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리 블록에서 1번 타악기를 0.25 박자로 연주하기를 가져옵니다. 앞서 음이 있는 악기와 달리 음정이 없습니다. 자, 보면 음이 있었죠, 아까는. 여기는 타악기는 따로 음이 없습니다. 화살표를 눌러보면 타악기가 총 18가지가 보입니다. 스크래치에서는 타악기를 바꾸지 않은 이상 1번 스네어 드럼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이벤트를 사용하여 악기를 지정하거나 무작위로 선택하여 악기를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먼저 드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이키메이키에서 주로 사용되는 키보드는 W, A, S, D, F, G, 상하좌우 방향키, 스페이스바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 상하좌우 방향키를 이용해서 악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위를 해서 첫 번째는 스네어 드럼, 두 번째는 베이스 드럼, 이거는 아래로 바꿔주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래쪽, 아니 왼쪽. 자, 1번부터 6번까지가 드럼의 종류인데 두 개는 드럼, 두 개는 cymbals로 제가 설정해 놓겠습니다. 하나는 open hi-hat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네 가지의 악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그럼 한번 연주를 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은 cymbals, 위쪽 아래쪽은 드럼. 자, 같이 연주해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드럼을 연주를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이렇게 몇 개의 블록을 추가해서 간단하게 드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W, A, S, D, F, G에 간단히 연주하고 싶은 악기를 연결해보고 간단하게 연주해보세요. 자, 여기서 아까 사용하지 않았던 A로 박수도 있네요. 자, 봉고. 자, 봉고 또 있고 S로 S 밑에 있죠? S로 카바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 어울리진 않지만 어쨌든 다양한 타악기를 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타악기 만들기 시간이었습니다.